더 이상 올라갈 수 없게 된 이 계단은 누군가를 기다릴까? 끼를 피어내면서 누군가를 아직도 기다리고 있을까? Somebody in there? Somebody in there? Need to rescue something? 여기 벽돌이 쌓여 있는데 제일 밑에 있는 벽돌 하나가 너무 무거워. 위로 올라가고 싶어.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누가 날 여기에 놔뒀지? 라고 질문을 할까? 저 중간에서 빛도 안 들어오는 중간에 있는 벽돌은 나는 왜 여기에 있지? 어떻게 여기에 있게 된 거지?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라는 질문을 할까? 번개가 치길 기다리고 있는 걸까? 번개를 본 적이 있을까? 번개를 감당할 수 있을까? 여기 돌들이 있는데 이 돌들이 하나하나 다르게 생겼는데 이 돌들이 돌 하나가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돌이야? 라고 물을까? 내가 나는 옆에 있는 얘랑 다르게 생긴 것 같은데 쟤랑도 다른데 쟤랑도 다른데 내가 여기에 있어도 되는 돌일까? 라고 질문을 할까?